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께 건강 솔루션을 전해드리는 tv닥터처방전 이승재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 깊숙이 있어서 조기에 발견하기 어려운 췌장 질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간담췌외과 전문의 김강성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김강성입니다.
네, 선생님, 대체 췌장이 어떤 기능을 하는 장기고 어디에 있고 이런 게 좀 궁금해요.
예, 위치는 몸의 한 중앙에 있습니다. 명치라고 하죠. 여기에 있고 크기는 한 뼘 정도, 그러니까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무게가 한 백 그램 정도인 그런 장기인데 색깔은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 현재 밝혀져 있는 췌장의 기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어, 호르몬을 분비해서 어, 당을 조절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외분비 기능이라고 해서 주로 소화효소를 담당하는 이 두 가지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게 췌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췌장에 문제가 있을 때 생길 수 있는 질환들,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췌장의 질환은 크게 염증성 질환 가장 흔하게 접하게 되는데요. 급성 만성 췌장염이 있고, 또 역시 췌장에는 다른 장기와 마찬가지로 혹, 혹이라고 그러죠. 우리나라에서 표현은. 그래서 주로 낭종, 물혹이라고 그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양성 종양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가장 무서워하는 악성 종양까지 다양한 질환을 나타낼 수 있는 장기가 췌장이 되겠습니다.
네, 뭐 급성, 만성염에 뭐 혹이나 뭐 악성 종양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 급성 췌장염과 만성 췌장염 둘의 차이는 뭔가요?
급성 췌장염은 대개 임상 증상이 아까 췌장의 위치가 몸의 한가운데 명치, 심와부에 있다고 그랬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통증이 시작됩니다. 또 자세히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췌장의 위치가 복막의 뒤쪽, 척추하고 위하고 사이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통증이 등 쪽으로, 우리가 음상, 의학적으로는 방사되는 방사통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명치가 아프면서 등 쪽으로 같이 아픈 이런 통증들을 보이는데요. 어, 보통 우리가 잠잘 때 이렇게 우리 진행자께서는 편하게 누워서 자시나요? 부, 이, 불쌍하게 엎드려서 자시는 분들도 간혹 있는데 <laughs> 어, 이렇게 엎드린 자세, 그러니까 무릎하고 어, 가슴을 맞닿게 하는 이렇게 어, 엎드린 자세를 취하면 그 췌장의 통증이 완화되는 이런 특징들을 보이는 게 급성 췌장염의 양상입니다.
어, 만성 췌장염, 만성 췌장염은 이제 반면에 급성하고는 다르게 어, 췌장 자체가 망가져서 어, 통증이 지속적으로 생기고 소화곤란 또는 속발하는 당뇨 또는 대변을 볼 때는 변이 흔히 뭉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지방변이라고 그러는데 어, 이런 증상을 어, 나타나는 게 만성 췌장염이고, 이 만성 췌장염은 중요한 게 어, 췌장암을 어, 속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특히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어, 급성 췌장염과 만성 췌장염은 그런 차이가 있군요. 어, 그럼 이렇게 급성과 만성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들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가장 흔한 게 어, 과도한 음주, 술이 되거든요.
음주. 네.
그래서 술을 많이 마시게 되면 결국에는 알코올이라는 게 분해되면은 단백질의 성분으로 분해가 되는데, 이 단백질 찌꺼기가 어, 췌장관을 막아서 어, 췌장염을 이렇게 유발하는 것으로 돼 있는데, 두 번째로는 어, 담석증이 에, 췌장염의 원인 인자가 되기도 합니다. 또 이 담석증은 췌장관을 막아서 생기기도 하고, 그 외에 어, 췌장에서 생기는 물혹이 에, 분비되는 에, 성상이 콧물처럼 이렇게 끈적끈적한 그런 어, 성분들이 분비가 되는데, 그게 또 췌장관을 막아 췌장염이 생기기, 생기기도 하고.
췌장 질환과 관련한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사연 잘 들어주시고요. 그에 맞는 처방 내려주시면 됩니다.
네, 네.
사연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십 대 여성입니다. 얼마 전 새벽에 등 쪽이 너무 아프고 복통도 굉장히 심했어요. 뭘 잘못 먹었나 싶어서 소화제를 먹었는데 소용이 없고요. 어, 결국 응급실에 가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병명이 췌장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췌장염이 낫고 나니까 갑자기 당뇨 진단을 받았습니다. 평소에 건강만큼은 신경 쓴다고 썼는데 췌장염에 당뇨까지 제 건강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 같아서 정말 충격입니다. 혹시 췌장 때문에 당뇨가 온 걸까요? 아니면 당뇨 때문에 췌장염이 온 건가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췌장염과 당뇨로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 같아요. 췌장하고 당뇨가 서로 연관이 깊은가요?
예, 그렇습니다. 췌장과 당뇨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인데요. 물론 당뇨의 유형에 따라서는 췌장과 상관이 없이 발생할 수도 있지만, 아까 서두에 말씀을 드렸죠. 췌장의 기능이 어, 당뇨를 조절하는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의학적으로는 랑거한스 샘이라고 하는 샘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분비하는 호르몬이 두 가지가 글루카곤과 인슐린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 글루카곤은 체내에서 혈당이 낮은 경우에 글루카곤이 혈당을 올려주는 작용을 하고, 인슐린은 어, 혈당이 너무 높으면 인슐린이 혈당을 떨어뜨려주는 그런 작용을 하거든요.
네.
근데 췌장염에 의해서 췌장 기능이 악화가 되거나 약화가 되게 되면 인슐린 분비가 양이 적어져서 혈당 조절이 안 되게 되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그로 인해서 어, 당뇨병이 생기게 되는 거고요. 어, 이런 경우에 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췌장암이 만성 췌장염으로 진행되는 경우에 특히 당뇨가 잘 생기게 돼 있고, 어, 당뇨는 어, 췌장암 환자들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 나타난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어, 당뇨와 췌장암과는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췌장 기능에 따라서 정말로 당뇨가 많이 영향을 받는군요.
그러면 당뇨 외에 췌장 질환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어, 심하부 통증, 특히 이게 등 쪽으로 같이 통증이 같이 동반된다. 또는 어, 지속적으로 소화불량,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또 대변을 봤는데 대변이 뭉쳐지지 않고 떠댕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런 걸 우리가 지방변이라고 하는데요.
네.
또 이런 경우가 있지, 또는 간에는 특별한 이상이 없는데 황달이 있다. 또 갑자기 체중이 너무 심하게 감소를 한다. 또 당뇨가 가지고 있었는데 당뇨가 갑작스럽게 약을 먹어도 조절이 안 된다. 또는 갑작스럽게 당뇨가 나타났다. 이런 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췌장에 문제가 있겠구나라고 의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앞서 저희가 말씀 나눴던 급성 췌장염과 만성 췌장염 치료 방법도 좀 궁금하거든요.
예, 예. 어, 급성 췌장염의 경우에서 치료 후 가장 어, 우선시되는 목표는 통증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우선 통증을 경감시켜주는 게 가장 중요한 치료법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췌장을 쉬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 입으로 어, 섭취하는 음식물을 모든 음식을 제한하게 됩니다. 그래서 금식을 해야 되고 이에 따라서 수액요법을 어, 시행을 해야 되겠고요. 그다음 췌장염으로 인해서 배 안에서 저류에, 그러니까 복수가 찰 수가 있는데 그게 감염이 되면은 복막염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차 감염 예방을 위해서 항생제를 포함한 약물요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만성 췌장염의 경우에는 원인이 췌장 주위에 가짜 물혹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치료 방법인 경우에는 약물 치료와 더불어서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췌장암 하면 정말 굉장히 무서운 암이잖아요.
예, 예.
네, 뭐 소리 없는 침묵의 살인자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췌장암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요.
예. 일반적으로 발생률로 치면 우리나라 뭐 십 대 암 이렇게 말을 하는데 남녀 통틀으면 발생률은 한 여덟 번째, 십 대 암 중에서 이런 정도 해당되지만 치명률, 그러니까 예후가 좋지 않은 것으로는 거의 네 번째에서 여섯 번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다른 암은 어, 시대가 변하고 의학이 발전해감에 따라서 생존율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러나 췌장암은 어, 천구백칠십 년대에 비해서 지금까지 비교를 해보면 그렇게 생존율이 현격하게 증가를 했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발표한 연구자에 따라서는 오 년 생존율이 영 점 이 퍼센트라고 하는 비관적인 발표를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어, 대개는 오 년 생존율이 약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라고 발표하기 때문에 예후는 대단히 좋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췌장암의 발생률은 이 정도이지만 어, 췌장암이 생기는 원인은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습니다. 어, 위험인자로서 가장 확실하게 알려져 있는 위험인자가, 우리 이승재 아나운서는 냄새가 나지 않는 것 같아요. 담배를 안 태우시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흡연은 아직 어느 연구자든지 어, 의심의 여지가 없이 췌장암의 가장 어, 위험한 위험인자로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네.
그다음에 췌장염이 아까 생기는 원인이 알코올이 일 번이라고 그랬는데 그 알코올에 의해서 급성 췌장염이 만성 췌장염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 만성 췌장염은 췌장암의 원인이 됩니다.
네.
그래서 또 그러한 원인 인자가 될 수도 있고, 어, 그다음에 유전적인 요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 코너는 오엑스 퀴즈로 긴가민가 알쏭달쏭한 건강 속설을 올바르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선생님, 문제 내주시죠.
예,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당뇨약을 오래 먹으면 췌장을 망가뜨린다?
어, 전 아까 선생님께서 해주신 말씀을 정말로 경청하고 있었거든요. 당뇨와 췌장 질환은 정말 연관이 깊습니다. 그래서 정답 O 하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어, X인가요?
예, 당뇨가 왜 생기는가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당뇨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두 가지 중에 한 가지거든요. 췌장의 기능이 떨어져 있든지 또는 췌장에서 인슐린을 많이 만들어내도 제대로 기능을 발현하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저항을, 저항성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래서 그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당뇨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당뇨약은 이걸 조절하는 것이지 췌장 자체의 기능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당뇨약이 췌장 자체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다음 문제 주시죠.
두 번째 문제입니다. 췌장암은 항암 치료에도 효과가 없다?
아, 이거 사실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다들 무서워하고 안타깝게 많이 좀 돌아가시고 그런 게 아닐까 싶거든요. 정답 O 하겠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또 틀리셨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X군요. 근데 이거는 그게 괜찮은데요, 차라리? 희망적이어서.
현재 췌장암의 치료는 가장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수술입니다. 수술 이후, 이후에 췌장암의 치료에 있어서 항암제는 두 가지 목적으로 사용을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수술 이후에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보조적인 요법으로 사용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진단 당시에 이미 육십 퍼센트가 주위에 전이가 가 있다. 특히 췌장 주위로는 큰 혈관들이 많은데 그 혈관 침윤이 있는 경우에는 수술이 어려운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항암제를 먼저 보통은 여섯 사이클이라고 해서 육 개월 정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항암제를 먼저 써서 췌장암의 병기를 좀 떨어뜨린 다음에 근치적인 수술의 찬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항암제를 사용하면 분명하게 효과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티비닥터 처방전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췌장의 질환은 우리에게 너무나 무서운 질환이기도 합니다. 한번 발생을 하면. 그래서 예방을 하기 위해, 예방을 하는 방법이 가장 우선시돼야 될 것 같은데, 우선 식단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주위에서 환자들이 질문할 때 가장 좋은 식단이 무엇인가에 대한 대답은 어울리는 식단이 가장 좋은 식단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나 췌장암은 흡연은 확실한 위험 인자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당장 금연을 하셔야 되겠고, 또 술이 췌장염의 가장 흔한 원인이니까 어, 금, 음주도 적절하게 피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티비닥터 처방전 다음 주에 만나요.